안녕하세요. My Body Story 데니얼 킴입니다. 오늘은 hamstring에 대해서 설명하려 합니다. hamstring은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들을 모아서 hamstring이라고 합니다. hamstring 강화가 잘 돼 있어야지 골반을 꽉 잡아주고 허리를 잘 지탱해줍니다. 하지만 만약에 hamstring이 단축이 되거나 짧아지면은 허리에 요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강화가 잘 된 거랑 단축이 돼서 짧아진 거랑은 다릅니다. 자, 어떻게 하면 내 hamstring이 짧아졌는지 아닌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amstring이 어떻게 하면 짧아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발끝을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딱 앉으면서 편안하게 딱 해보라고 하면은 이게 90도가 편안하게 이루어지면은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얘가 당기지 않으면. 그런데 딱 앉아서 발끝을 세우라고 했을 때 몸이 이렇게 뒤로 빠져 있는 거 있죠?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지금 hamstring이 단축이 되어 있는 거야. 짧아져 있는 상태야. 이게 편하거든. 그래서 한번 허리를 쭉 펴보라고 하면은 바로 허벅지가 많이 당길 거예요. 그러면 허벅지가 내가 짧아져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럼 어떻게 스트레칭 하냐. hamstring이 짧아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간단해요. 집에서 그냥 누우시면 돼요. 바닥에 누우셔서 다리를 쭉 핀 상태, 그리고 발끝을 세우고 있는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바닥에 지탱해 주시고요. 한쪽 다리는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래서 가슴에 최대한 닿게 해주시고 손으로 꽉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당기면서 쭉 펴주시면 돼요. 그러면 스트레칭이 쫙 될 거예요. 다른 곳이 아니라 딱 여기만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굉장히 크게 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20초 정도 하시면 돼요. 20초 정도 하시고 내려오셔서 놓으시고 반대쪽 할 때도 반대쪽 다리는 땅에 딱 지지해서 붙고 있어야 되고 최대한 가슴을 당기셔서 이 상태에서 유지한 상태에서 다리를 쭉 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20초 정도 있다가 내려오시면은 돼요. 그렇게 해서 한 이쪽 다섯, 이쪽 다섯, 다섯 번씩 연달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스트레칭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뵐게요.